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도 없이 달리고 남들보다 더 치열하게 노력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공허할까? 왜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우리 사회는 열심히 사는 것을 최고의 미덕으로 여깁니다. 성실함, 근면함, 부지런함은 언제나 칭찬받는 덕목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열심히 사는 것이 과연 중요한가? 아니면 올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한가? 이 질문은 우리 삶의 방향 자체를 다시 돌아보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 마디의 무익한 말보다 한 마디의 유익한 말이 낫고 100년을 어리석게 사는 것보다 하루를 지혜롭게 사는 것이 낫다. 오늘 우리는 열심히 사는 삶과 올바르게 사는 삶의 차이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평안과 지혜가 깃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것을 당연한 미덕으로 받아들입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열심히 살라는 이야기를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열심히만 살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마음의 여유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밤에 잠들 때까지도 내일 걱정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달리는지조차 모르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단지 남들이 그렇게 하니까, 사회가 그것을 요구하니까, 멈추면 뒤처질 것 같으니까 무작정 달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윳따 니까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는 자는 자신의 발 아래를 보지 못하고 급하게 달리는 자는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지 못한다. 이 말씀은 바로 무작정 열심히만 사는 삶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빨리 달리면 발밑에 돌부리도 보지 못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도, 아름다운 풍경도, 심지어 내 마음의 소리도 듣지 못하게 됩니다. 열심히 사는 것의 그림자는 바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삶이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지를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 사회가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을 따라가느라 정작 나 자신의 내면은 황폐해지고 맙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노력의 중요성을 가르치셨지만 그보다 더 강조하신 것은 바로 방향입니다. 아무리 빠르게 달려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그 노력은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마치 북쪽으로 가야 하는데 남쪽을 향해 전력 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빨리 달릴수록 목적지에서 더 멀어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잘못된 길 위에서의 천 걸음보다 바른 길 위에서의 한 걸음이 더 값지다. 삶은 행위의 결과에 따라 달라지며 그 행위의 방향이 곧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 이 말씀은 우리 삶에 깊은 통찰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 돈을 벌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열심히 달립니다. 하지만 그 목표 자체가 과연 올바른 것인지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남을 해치면서 얻는 성공, 가족을 희생시키면서 얻는 부, 내 마음의 평화를 잃으면서 얻는 명예는 진정한 의미가 없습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그 끝에는 후회와 고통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멈추어 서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과연 옳은 길인가? 이 방향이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가? 이것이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인가? 올바른 방향을 먼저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시작입니다. 열심히 사는 삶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그곳에는 욕심이 숨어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 더 높은 곳에 오르려는 마음, 남보다 앞서려는 마음이 우리를 쉼 없이 달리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작은 목표로 시작했던 것이 어느새 끝없는 욕망으로 변해갑니다. 집 한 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더 큰 집을 원하게 되고, 적당한 수입으로 만족하려 했는데 더 많은 돈을 원하게 됩니다. 직위 하나 올라가면 만족할 줄 알았는데 또 다른 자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아무리 채워도 다시 목마르고 가래는 만족을 모른다. 이것을 채우려 할수록 더 큰 공허함만이 찾아온다. 이 말씀은 욕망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욕망은 마치 바닷물과 같습니다. 목이 말라 바닷물을 마시면 처음에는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큰 갈증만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사는 이유가 만약 끝없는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라면 그 삶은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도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옆 사람이 좋은 차를 사면 나도 사야 할 것 같고, 동료가 승진하면 나도 해야 할 것 같고, 친구가 여행을 가면 나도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교의 늪에 빠지면 영원히 만족할 수 없습니다. 현대 사회는 쉼을 죄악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쉬는 것은 게으른 것이고 멈추는 것은 뒤처지는 것이라는 생각이 팽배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전혀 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쉼을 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의 줄을 너무 팽팽하게 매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게 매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바쁘게만 달리는 이는 결국 쓰러지지만 쉼을 아는 이는 오래간다. 중도를 지키는 자만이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악기의 비유로 우리 삶의 균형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긴장하고 너무 열심히만 살면 언젠가는 끊어지고 맙니다. 몸이 병들고 마음이 지치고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고 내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더 큰 힘을 줍니다. 명상을 하며 고요히 앉아 있을 때, 산책을 하며 자연을 바라볼 때, 사랑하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나 자신을 회복합니다. 쉼은 나태함이 아니라 재충전입니다. 멈춤은 포기가 아니라 돌아봄입니다. 쉴 줄 아는 사람이 더 오래 달릴 수 있고 멈출 줄 아는 사람이 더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열심히 살되 쉼도 함께 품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정진, 즉 바른 노력을 팔정도의 하나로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은 노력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문제는 노력의 질과 마음가짐입니다. 같은 노력이라도 성실함과 집착은 완전히 다릅니다. 성실함은 균형 잡힌 노력이며 지혜와 자비가 함께하는 노력입니다. 반면 집착은 자신을 태우는 불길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앙구따라 니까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정진은 자신과 남을 함께 이롭게 하지만 어리석은 집착은 자신과 남을 함께 괴롭게 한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이며 바른 노력은 해탈의 길이다. 성실한 사람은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노력의 과정 자체를 즐기며 실패에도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고 성공에도 교만하지 않으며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반면 집착하는 사람은 결과에만 매달립니다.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과정을 즐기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수단으로 여기며 성공하면 오만해지고 실패하면 절망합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성실함으로 하는지 집착으로 하는지에 따라 그 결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성실함은 나와 주변을 함께 행복하게 만들지만 집착은 나와 주변을 함께 불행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의 이 노력이 성실함인가 집착인가? 열심히 사는 사람들 중에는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가족과 이웃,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성공하기 위해, 돈을 벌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달리다 보면 어느새 가족은 뒷전이 되고 친구는 멀어지고 이웃은 낯선 사람이 됩니다. 일에 쫓겨 아이들과 대화할 시간도 없고 바빠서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리지 못하고 피곤해서 배우자와 마음을 나눌 여유도 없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나면 뒤돌아봤을 때 아무도 없는 공허한 성공만이 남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행복하려 하지 말고 함께 행복하라. 자신만의 이익을 구하는 자는 결국 외롭고 함께 나누는 자는 진정으로 풍요롭다. 진정한 성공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룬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눌 때, 내 기쁨을 함께 나눌 사람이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도 함께할 사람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나눌 사람이 없다면 그것은 차가운 숫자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열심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세상을 위해 노력할 때 그 노력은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됩니다. 관계 속에서 함께 성장하고 함께 행복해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삶의 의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정진은 단순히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정진입니다. 지혜로운 정진이란 욕심을 채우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어리석음을 줄이고 지혜를 키우는 노력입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을 줄이고 자비, 지혜, 평화를 키우는 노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을 짓지 않고 선을 행하며 마음을 맑게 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지혜를 키우는 데 게으르지 말고 명상을 닦는 데 게으르지 말며 선행을 베푸는 데 게으르지 말라. 진정으로 열심히 살아야 할 것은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적인 성장입니다. 명상을 통해 내 마음을 관찰하고 배움을 통해 지혜를 키우고 선행을 통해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나 자신을 평안하게 할 뿐만 아니라 세상도 밝게 만듭니다. 명상에 열심을 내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게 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배움에 열심을 내는 사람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선행에 열심을 내는 사람은 주변에 기쁨을 주고 자신도 행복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열심입니다. 돈을 버는 데만 열심이 아니라 덕을 쌓는 데도 열심이고, 출세하는 데만 열심이 아니라 성장하는 데도 열심인 삶입니다. 이러한 열심은 결코 우리를 지치게 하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바로 깨달음입니다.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사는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삶의 본질을 깨닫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이는 열심만을 숭상하고 지혜로운 이는 바른 길을 따른다. 100년을 헛되이 사는 것보다 하루를 깨어 사는 것이 낫고 1000가지를 어리석게 행하는 것보다 한 가지를 지혜롭게 행하는 것이 낫다. 열심히 사는 것만이 인생의 답이 아닙니다. 우리는 멈추어 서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왜 사는가? 무엇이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가? 내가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가치가 있는가? 이러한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깨달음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탐욕을 알아차리는 것, 분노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것, 이 모든 것이 깨달음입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상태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열심히 달리다가 잠시 멈추어 내면을 들여다보십시오. 그곳에서 진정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열심히 사는 것과 올바르게 사는 것의 차이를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은 분명 중요합니다. 성실함과 노력은 삶의 중요한 덕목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욕심으로 가득하다면, 쉼이 없다면, 집착에 사로잡혀 있다면, 관계를 잃는다면, 지혜가 없다면, 깨달음이 없다면 그 열심은 오히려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보다 바르게 사는 것이 더 큰 행복을 가져온다. 지혜와 함께하는 노력은 평화로 이끌고 욕망과 함께하는 노력은 고통으로 이끈다. 오늘부터는 단순히 열심히 사는 것을 넘어서 올바른 방향으로 지혜롭게 사는 삶을 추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쉼과 균형을 잃지 않으면서 욕심이 아닌 지혜로, 집착이 아닌 성실함으로, 혼자가 아닌 함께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올바른 방향의 열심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